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예망이 티비.
오늘은 디즈니랜드로 가볼 겁니다. 출발. 그래서 이렇게 나지요. Welcome to 도쿄 디즈니랜드. 마이하마 역에 도착했습니다. 와, 사람 엄청 많아요. 와, 도착. 열차를 타고 디즈니랜드로 기차 갈 겁니다. 오, 저희는 택, 열, 디즈니랜드 열차 타고 디즈니랜드 갈 거예요. 천육백 원만 내면은 탈 수 있답니다. 귀여워.
기분이 어떠신가요?
너무 좋아요. 어떠신가요? 어떠신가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우와, 귀여워. 모든 게 다 미키 세상.
우와. 우와. 모든 게 다 미키 세상. 이야, 성 보이죠? 디즈니랜드 입성. 우후.
검사를 겁나 대충 하시네.
그니까.
내 주먹밥.
<laughs> 나도 주먹밥 살걸.
초밥.
도착. 저는 머리띠 알린 헤어밴드. 알린. 알린 러버.
카메라.
안녕. 이 친구 닮았죠? 귀여워. 사십 주년. 안녕.
아, 이렇게 만들고 직접 만들고 계세요.
신데렐라 타러 왔어요. 신데렐로. 나도 못 알아듣는. 어, 이야기다, 동화. 와우.
정도 이렇게 일부러 반짝반짝반짝 이렇게 해놨네.
우와. 우와. 야, 이거 애기가 보면 무섭겠는데? 아! 아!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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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추러스 사 먹기, 커피랑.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우와. 나 진짜 쏘는 것 같아.
Oh, yo, ho, yo, ho, a pirate's life for me. It is true, I am a pirate, and a bloody good one. That is a bad one.
몬스터 대학교 출발! 아, 우와. 야, 내 거 이거야.
うん、新しいヘルメットだよ。
진짜 여기만 이렇게 있어.
かわいいだろ。
어떻게 들어간 거지?
またすぐ会おうね。
아니, 통로가 있었다.
미키마우스 아이스크림. 음, 맛있다. 음, 오렌지 맛. 딸기 맛. 근데 벌써 녹는데?
野の恵みしい国に一本のバラを差し出しました。罰として王子様を恐ろしい野獣の姿に変え。
ゆっくりおかけになって、お城のキッチンが腕によりをかけました。
さあどうぞ大事なお客様、首にナプキン。スタジオ天下一品。
와, 와, 미쳤어. 와!
ベル、僕だよ。
괴물 어떻게 사람으로 바꿨냐고. 무도회장이다. 어, 주전자 다 바뀌었어. 주전자. 시계 아저씨도. 와.
애들 매달려 있는 거 좀 불쌍한데?
야, 이거 봐.
존나 놀다.
아. 존나 돌려, 존나 돌려. 정말 할 수 있다. 긴장된다.
그니까. 너.
한다. 시작한다. 준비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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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준비됐나? <laughs>
어? 이렇게 노래 건가? 와, 잠깐만.
와. 어, 뜨끈뜨끈해. 어, 찍어낸 건가 봐. 이제 저희는 디즈니랜드에서 다 실컷 실컷 존나 놀고 완전 놀고 이제 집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우, 환상의 나라 디즈니랜드. 우. 엄청 많아요. 엄청 들어올 때보다 더 많아. 영주야, 오, 예쁜데요?